판단. 나머지 두 건에 대해서는 범행이 특정됐지만 불기소 결정이 내려집니다. 이유는 형사 미성년자.
자기가 인정했잖아요.
그렇죠. 네.
처벌 가능한 거 아니에요?
본인이 자백했기 때문에 처벌해야죠.
네.
하지만 이 당시에 동현군의 나이가 14세입니다.
그게 뭐예요?
그러니까 소년법상 14세 미만, 특히 형사 미성년자라고 하죠.
네.
근데 촉법소년이라고 합니다.
하하.
이 촉법소년에 해당될 경우에는 형법상 범죄를 저질렀어도 형사처벌을 하지 못하는 게
네. 그게 지금 나이랑 무슨 상관입니까, 표 소장님?
2018년부터 2020년까지 최근 3년간 이 통계를 보면 청소년 범죄 중에서 촉법소년 그 비율이 점점 증가하고 있어요.
네. 그래요?
더 큰 문제는 재범률이죠. 이 청소년 범죄자, 소년범의 재범률이 33%. 이건 거의 뭐 10명 중에 3명은 재범을 한다는
그렇죠.
네.
거고요.
세상에.
지금 이대로 방치해서는 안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아, 참 안타깝네요. 아이들의 범죄가 갈수록 이렇게 대범해질 뿐만 아니라 나이도 점점 어려지고 있다고 합니다. 형사처벌을 받지 않는 만 10세에서 14세 미만의 청소년들, 이른바 촉법소년의 범죄가 증가하고 있다는 건 정말 심각한 문제죠. 더 큰 문제는 재범률인데요. 이 경찰청 통계에 따르면 최근 3년 동안 소년범의 재범률이 평균 33%, 그중에서 절반이 3번 이상 범죄를 저질렀다고 합니다. 또 범행을 주도한 소년은 드물게도 소년원으로 송치됐답니다.
차량 절도 범행을 저지른 소년의 경우, 재범을 저지른 경우에는 소년원 송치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단기 소년원 송치가 6개월 이하이지만 12세 이상인 소년의 경우에는 장기 소년원 송치, 즉 2년까지도 소년원 송치 처분이 가능합니다.
그때 중학교 3학년하고 지금 6학년하고 제가 봤을 때는 별로 다르지 않거든요. 생각하는 것도 틀려지고 세상이 너무 빠르게 돌아가니까. 근데 촉법소년 나이를 좀 낮췄으면 저는 좋겠다고 생각을 해요.
촉법소년의 범죄는 매년 증가하며 악순환의 고리를 끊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형사 미성년자의 연령을 낮추는 건 여러 제반 사정을 고려해야 하는 어려운 문제인데요.
최근 촉법소년들의 범죄가 점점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촉법소년이라 함은 형사처벌을 받지 않는 만 10세 이상에서 14세 미만의 청소년들을 말합니다. 이들은 어떤 범죄를 저질러도 형사처벌을 받지 않습니다. 이것이 촉법소년법인데요. 형사 책임 연령이라 하여 형사적인 책임을 질 수 없는 나이의 청소년들이 우발적인 범행을 저지를 경우 받을 수 있는 불이익을 감형해주는 정책입니다. 대신 촉법소년에게는 보호처분이라는 것이 존재합니다. 촉법소년의 범죄의 심각성에 따라 보호관찰 또는 소년원 송치를 하게 됩니다. 형사적인 책임은 지지 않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내부에서는 엄격한 규율에 따라 사회로부터 격리되어 교화 훈련을 받아야 하며 동년배의 범죄 소년들과 최저 6개월에서 4년간 구속생활을 하게 됩니다. 가장 최근에 자동차 절도를 저지른 촉법소년들을 바로 소년원에 송치하는 사례가 있었습니다. 나름대로 촉법소년들의 강력 범죄를 교화하기 위한 시도였습니다. 소년들의 범죄가 워낙 강력하고 재범률이 높다 보니 처벌을 진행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제가 영상 전 인트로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재범률이 매우 높고 범죄도 점점 강해지고 있습니다. 중요한 사실은 차량 절도와 황군의 성범죄를 비교할 때 둘 다 강력 범죄일 텐데 절도범은 소년원에 보내지고 황군은 완전 사면되었는지 이 불공정함을 어디에 호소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차량 절도범도 들어가는 소년원에 강간범이 들어가지 않는다니, 이게 바로 이태순 검사, 오중근 검사, 서정화 검사가 내린 성범죄 촉법소년에 대한 결론입니다. 정말 얼토당토 않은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더 나아가 이태순 검사가 제가 촉법소년이 아님을 강력히 주장하였음에도 황군과 그의 동생의 진술의 진위 여부를 확인 및 조사를 제대로 하지 않고 그냥 조사 자체를 방임 후 혐의 없음 처분을 하였습니다. 심지어 둘이 쌍둥이가 아니라는 것에 대한 유전자 조사도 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명백히 업무 태만이며 처벌 대상입니다. 여러분의 힘을 모아 강간범을 구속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엄마의 싸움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촉법 소년으로 분류돼 법망을 피해갔지만 실체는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2001년에 버려졌던 형제는 2년 뒤 입양 과정에서 쌍둥이로 호적에 올렸다고 합니다. 하지만 몇 년간 같이 생활했던 엄마는 쌍둥이가 아니라는 주장.
그 가해자가 나이가 더 많다. 항고를 할 때 저희가 나이가 많다, 2살이 더 많고 그거에 대해서 계속 증거 자료를 이제 냈죠.
엄마가 입수한 형제의 병원 진료 기록. 분명 동현 씨 나이가 많다고 돼 있습니다. 엄마는 호적상 나이가 아닌 실제 나이대로 가해자를 벌해달라고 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엄마가 이 싸움을 끝내지 못하는 이유는 단 하나였습니다.
법적인 책임을 묻는 거죠. 그 놈에게. 우리 아이를 괴롭혔고 우리 아이가 그만큼 고통당한 그거에 대해서 묻고 싶은 거예요.
아무리 벗어나려고 해도 벗어날 수 없는 피해자만의 비극. 저희는 동현 씨의 얘기를 들어보기 위해 계속 연락했지만 더 이상 통화가 되질 않았습니다.
잠시 후에 다시 걸어주시기 바랍니다.
피해자 입장에선 쉽지 않았을 인터뷰 결정. 아이는 가슴속에 묻어두었던 속마음을 털어놓았습니다.
보통 성범죄 3년 그 정도밖에 안 받는데 그것도 너무 적다고 생각했는데 그것도 안 받고 그래서 그냥 속으로 욕했던 것 같아요. 무기징역 받고 그냥 사라졌으면 좋겠어.
마지막으로 제일 하고 싶은 게 뭐냐고 물었습니다.
생각까지는 안 해봤는데 바다도 가고 싶고 그냥 편하게 다닐 수 있으면 좋겠어.
소원이라기엔 너무 평범해서 마음이 아팠습니다. 피해자에게 남겨진 상처와 고통에 마침표를 찍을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